와, 여기 진짜 너무 맛있어 보인다. 베이컨 튀김이에요. 와, 이거는 또르띠야. 오케이. Oh, so many bread. Wow, looks so delicious. Wow, oh my God. 오, strawberry 타르트? 아, 너무 미쳤. 자, 연유 커피의 맛을 보겠습니다. 카페 봉봉 맛이 어떻죠? 아하.
하루의 피로가 날아가는 엄청 달콤한 맛이에요.
Wow.
왜 언니들이 설탕을 빼라고 하는지 알겠어요.
Right. 어, 연유의 층이 다 사라졌습니다.
Gracias.
자, 오늘의 또 저녁 먹방을 시작해 볼까요?
기본이죠, 이 정도.
네, 이거는 뭔가요?
어, 스페인 스타일의 오믈렛인데요.
네.
스페인 오믈렛은 굉장히 두껍고 안에 익은 감자가 들어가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여기는 Spanish 오믈렛에서 햄과 치즈를 더한 햄치즈 Spanish 오믈렛이에요.
Wow. 예, 먹어보겠습니다.
햄치즈를 넣은 것도 짭짤하고 맛있지만 저는 오리지널 Spanish 오믈렛이 베스트예요.
오케이. And then,
어, 이거는 튀긴 베이컨인데요.
어, wow.
정말 바삭바삭하게 생겼는데.
먹어보겠습니다. 오케이. 저도 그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